자, 이제 저의 멘티 중에 마지막 일곱 번째 멘티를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네, 어, 저는 황국명 목사님 팀 막내 조로이스라고 합니다.
오, 좋다. 어.
<laughs> 네.
<laughs> 조 로이스? 이름이 특이해요.
아, 저는 어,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나오는 디모데 외조모, 네, 로이스입니다.
응. 응. 오, 할머니 아니잖아.
<laughs> 네. <laughs> 지금 아닙니다.
근데 그 이름에 만족해요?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누가 지어줬어요?
네. 저희 할아버지께서, 네.
할아버지가? 아, 할아버지가 손녀를 할머니 이름으로 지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 대회를 어떻게 알게 됐어요?
알게 된 거는 이제 제가 동안교회 대학부 찬양팀 디스페이트에 있는데 거기 이제 가장 친한 오빠가 이제 말해 주셔가지고 알게 된 건 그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음. 어허, 동안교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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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빠 추, 교회 오빠 추천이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좋다.
<laughs>
어, 그 찬양팀에서 뭐 어떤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저는 싱어를 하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싱어를 하겠지.
네. <laughs>
전공이 혹시 뭐
아, 저는 전공은 성악이고요.
성악 전공이에요?
네.
성악 전공한 사람이 찬양팀에서 이렇게 노래하려면 좀 이렇게 튀지 않을까?
어, 그래서 저 그, 제가 그런 발성에 대해서 연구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혼자서? 오,
<laughs> 그래서 이런 CCM 같은 찬양을 할 땐 이런 발성이고, 그리고 성악곡 할 때는 이런 발성, 이런 거를 굉장히 네, 좋아함, 네, 좋아합니다.
아하, 많이 연구했구나. 그러면 자, 어, 자기가 처음 대회 나와서 저, 그 <clears throat> 녹화해서 보낸 영상에 무슨 노래 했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자, 성악 버전으로.
성악 버전.
어, 성악 버전으로 시작.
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오케이.
으, 떨려.
그다음 CCM, CCM 저 발성으로.
<clears throat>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오, 이걸, 이걸 혼자 터득했다고?
어, 이제 교수님들의 가르침과 그것도 네.
훌륭한데? 아, 그 얘기를 진작에 했어야지. <laughs>
<laughs> 발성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으흠, 그래요.
대학에서. 네. 네.
어, 앞으로 그 이제 찬양팀도 하고 성악도 전공했잖아요. 뭐가 되고 싶어요?
어, 저는 이제 제가 굉장히 뼈대 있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laughs> 어, 그 남대문교회 원로 목사님, 조유택 목사님이 저희 할아버지, 네.
음. 응? 그래? 어떤 뼈대? 어. 아, 할아버지. 아, 왠지 그 이름을 지으시는 것부터가 수준이 달랐어요.
어.
남대문 교회 뭐 한국 교회 역사에 있는 교회인데.
아유. 네, 근데 저희, 저희 할아버지는 첫째셔서 조의택 할아버지시고 할아버지 동생분이 이제 남대문교회 목사님.
어, 어, 음, 뼈대 있는 집안에.
음, 그, 그런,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서 저에게 항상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너는 서원에서 낳은 아이니까 한, 나중에 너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꼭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 음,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좀 나이를 먹고 진지하게 <laughs> 제가 막내인데 나이를 먹고
음. 나이를 얼마나 먹었어? <laughs> 다 나이 얘기했는데 자기는 나이 얘기 안 했어.
아, 제가 스물다섯 살인데 <laughs> 네.
우리 팀 막내예요. 근데 나이를 먹어서. 예.
나이를 먹고 이제 신앙, 저 나름대로 신앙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목소리를 주셨는데 이 목소리를 어떻게 사용하길 원하실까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음, 음, 어, 음, 아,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성악도 시작하게 됐고 이제 성악을 배우면서 그리고 또, 어, 뭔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찬양팀에서 봉사하면서
어허, 음, 음,
어, 하나님께서는 하, 찬양의 형태가 어떻든 그런 건 상관하지 않으신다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렇죠. 예. 어허.
그래서
혼자서 깨달은 게 굉장히 많아. 예, 누구 가르침도 없이. 예. <laughs> 나이가 먹어, 먹어가면서, 그지?
네. 네.
<laughs>
<laughs>
자, 이 미즈가스펠 대회를 통해서 어, 내가 꾸, 꾸고 있는 꿈이 있다면,
네. 음, 하나님께서 저에게 목소리를 주셨는데 저의 목소리가 저의 목소리로 상처받은 영혼이 치유받고 한 영혼이 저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음흠, 음흠. 어허, 그래요. 근데 한 영혼 갖고 안 돼. 많이 해야 돼.
수많은 영혼.
그렇지.
네.
예.
<laughs>
<laughs> 자, 우리 그 조로이스 자매 어, 굉장히 지금 많이 떨려가지고 말 못한다고 그러는데 말 잘하잖아요, 그지요?
네.
앞으로 이 담대함으로 네. 우리 대회를 잘 치러서 정말 많은 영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사역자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화이팅!
화이팅!
더 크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